시원하게 여름날 좀 쉬었다 가면 좋겠네요. 아, 곳이 아주 어떤 곳인지 상당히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다 보이네요. 안녕하세요, 노루모입니다. 오늘도 오지를 찾아서 이곳저곳을 탐사를 하고 있는데요. 여기 지나가다가 아주 신기한 곳을 발견을 했는데요. 그곳을 좀 찾아 들어가고 있습니다. 달려가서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? 직진!
직진!
이 길에 맞나? 아까 요 육교로 건너가야 됐었어. 아, 육교가 요 보이네. 제대로 찾아오긴 찾아왔네. 저게 무슨 용도의
돌 비석같이 생겼는데요.
돌비석인지 모르겠는데 아주 돌이 상당히 많이 세워져 있는 곳을 지나오다가 목격을 했는데요. 돌도 범상치 않은 돌들을 세워놓은 것 같아서 한번 들어가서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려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서. 아이고야, 이 길로 가야지.
음, 이 길이 맞을까요?
이 길이 도로에서 딱 긴 것 같던데.
일단은 가봐야지.
아이고, 근데 길이 너무 <laughs> 녹는데?
완전 농로 같은데?
아까 저 길로 가도 되는 거 아닌가?
그러게, 저쪽으로 가는 게 나을 뻔했다.
아, 어차피 들어왔으니까 가야지 뭐. 아, 딱 길이 정말 협소하네요. <laughs> 조심해서 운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경운기 가는 도로인가 보다.
어, 여기는 고랑이야. 그 빠져버리면은 레카차 불러야 돼.
오호, 어이구, 조심, 조심.
<laughs> 어, 이거 봐.
좌측으로 붙여요.
어, 완전히 얘는 고랑이 수로 그러게.
수로다, 수로, 그죠? 어? 근데 길이,
어, 이 길이, 이, 이, 이 길로 가도 맞나? 아이고야.
어이구, 조심해야 되겠다. 이 커브가 안 들어가겠는데? 여기가 아닌 것 같아요.
아니야, 이 길로 쭉, 어, 직진.
아, 그럼 직진?
직진!
직진!
무조건 직진! 모르면 직진!
아, 한참 위인가 보다.
한참이네. 어. 아, 여기는 복숭아가 아주 큼직큼직하게 달렸네요. 저기 한옥이 있는데 저거잖아. 한옥이 있는데, 어,
아, 한참 더 가야 되는구나. 한옥도 있었고, 정자도 있었고.
어, 이곳이 아주 어떤 곳인지 상당히 궁금해지는데요. 요 들어가는 길도 좀 우리가 잘못 들어가는 길일 수도 있는데 길이 좀 다른 데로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저희가 육안으로 확인하고 이렇게 찾아가기 때문에 탐사를 하다 보면 이런 일이 비일비재하답니다. <laughs> 그 영상에 어, 그래서 오늘은 이걸 한번 이런 것, 이런 장면을 하나 보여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지금 그대로 미편집으로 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
이런 게, 이런 게 또 묘미죠. 어.
어, 여기가 무슨 뭐지? 아, 돌로 종중 그것도 아닌 것 같은데.
종, 종중에 무슨, 음, 아닌 것 같아요.
어, 무슨 이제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분들께서 알려주셔야 가가지고 정확한 것을 확인이 되면 되겠지만은, 조선 뭐 개사고 한문으로 막 그런데 이쪽으로 가는 건가? 이쪽이 아닌가 또? 뭐 풀밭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아, 여기 거긴가?
아, 여기가 진입로인가 보다. 여기 비석, 비석이 탁 있는데?
들어갈 수는 있을래나? 들어가게 돼 있으면 좋겠는데. 아, 들어가게 돼 있네. 와, 이런 아주, 아이고야, 이거.
차는 여기다 대놔야 되겠구나.
어, 차는 여기다 세, 세우고, 와, 여기가 아주, 와, 이런 곳이 있네요.
응.
허허, 여기가 뭐 공원으로 조성을 했던 곳인가요?
아, 그러네. 정자가 멋있다.
정자도 범상치 않고. 오늘 의성군 비안면 이십팔 번 국도를 따라가다 보니까 우측에 이렇게 돌로 해가지고 큰 규모로 만들어진 곳이 있어서 들어왔는데요. 이곳이 보니까는 돌머리에 어, 양쪽에 이리 한문도 적혀 있고요. 어떤 곳인지 노루모와 함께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곳이 아마 범상치 않은 그런 곳인 것 같기도 하는데요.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어떤 곳인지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함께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할까요? 우리 포돌이가 여기 차를 세울 데가 없어서 지금 요 안에까지 차가 들어오는 곳인 것 같아요. 포도를 세워놓고 지금 입구에 와서 한번 돌아보려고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거 관리가 안 됐네요. 아쉽게. 아, 이렇게 관리가 안 되다 보니까 지금 들어오는 진입로도 상당히 그렇게 좋지 않고요. 그런데 이곳이 아주 상당히 좀 음, 유명한 분이 뭐 이렇게 작품으로 해놓은 건지 아니면 유명한 분이 기리기 위해서 해놓은 건지 한번 볼까요? 아, 여기 보면은 이렇게 돼 있네요. 천천히 읽어봐 주시고 해석을 해 주실 분이 있으면은 해석을 한번 해 주시면 되겠네요. 자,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한문으로 해가지고 아주 큼직하게 써놨네요. 아, 이걸 저 도로 국도를 달리다 보니까는 독립문 같이 이렇게 해놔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. 그래서 부랴부랴 한번 들어가서 영상에 담아봐야 되겠다 하고 지금 이렇게 들어와서 영상에 담고 있는데요. 조선시대 때와 연관이 있는 것 같아요. 어, 한문을 다 알지를 못해갖고 중간중간 알다 보니까 뭐 조선시대 뭐 우리 박서서생 어, 기념비 뭐 이렇게 해갖고 해놓은 것 같은데요. 여기 보면은 한글로 해서 이렇게 돼 있는 게 있네요. 한번 볼까요? 어, 요, 이곳은 보면 절충장군 박충인 뭐 팔세손 해가지고 쭉 이렇게 돼 있고요. 음. 그리고 또 이쪽, 이쪽도 보면은, 아, 조선 첫 통신사, 아, 통신사가 또 이쪽에 있고, 그렇게 한 분이 아니고 몇 분을 이렇게 기르기 위해서 이렇게 해놓은 것 같은데요. 어, 여기도 보면은 세종으로부터 일본을 신앙을 추구하고 뭐 이렇게 일본에 대한, 어, 글귀가 들어가 있는 거 보니까 또 이곳도 다른 분의 아마 기르기 위해서 써놓은 글귀가 아닌가 합니다. 어, 천천히 한번 해석을 해 주시면 되겠네요. 자, 여기 또 보면은 이렇게 다른 또, 어, 돌로 해가지고 이렇게 성물을 만들어 놓은 데가 있고요. 여기 보면은, 어, 정자가, 아, 여기 있네요. 아, 이곳이 뱅산정이라고 되어 있네요. 조선 세종 때 문신으로 지냈던, 음, 분인데, 박서생을 추모하기 위해 비안 박씨가 이렇게, 어, 처음에 뱅산정을 만든 것 같아요. 그러고 나서 여러분들을 기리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요. 음, 자, 또 저쪽으로 한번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수풀에 묻혀 있는 게, 어휴, 안타깝네요. 아, 이렇게 통신사라고 하니까, 아, 조선 세종 때 통신사면은 상당히 오래전에, 아, 사셨던 조상님인데요. 이렇게 멋지게 지금 돌로 해놨는데 아쉽게도 이렇게 수풀에 그냥 묻혀 있다는 게 안타깝네요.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여기에 의성군 비안면을 여행 중에 이곳을 한번 들려서 또 우리 옛날에 조상님들의 아, 칠십구 년 병산정에서 이렇게 후손들이 사진을 찍은 것 같아요. 아, 그러니까 사진들이 다 전시가 되어 있네요. 아, 이게 보니까 김홍도의 그림인 것 같기도 하고요. 자세한 거는 모르겠지만 그런 것 같습니다. 제가 볼 때. 아, 여기가 이제 메인 헌화비인 것 같아요. 해놓기는 참 잘 해놨네요. 이렇게 여기가 이게 이천십삼 년 십이월 십육일 열두 시에 상향을 한 것 같아요. 저 위에 적혀 있는 게 그런 것 같아요. 아, 참 멋지네요. 자, 병산정이라고 하는데요. 이 병산정이 옛날엔 수풀에 그냥 묻혀 있었다고 하니까 지금 그나마 이걸 해놔 가지고 조금 어, 이렇게 돼 있는데, 아이고야, 여기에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다 보이네요. 예. 요 위에는 복원을 했는데 이 마루는 복원이 안 된 것 같아요. 천천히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할까요? 이렇게 보면 많이 망가지고 있네요. 아, 여기 문도 보니까는 이렇게, 아, 살도 망가지고 있고, 이쪽이 앞인 것 같아요. 근데 여기도 담도 일부 이렇게 무너져 있고, 이걸 해놓기는 해놨는데 관리가 거의 안 되고 있네요. 아, 참 안타깝네요. 여기 보면 이렇게 행판도 이렇게 있네요.
뭐 노루모가 항시 우리 한옥들을 영상에 담을 때 그 풍경하고 비슷하죠, 모습이. 여기도 어느 분이 써놓으셨는지 해석을 하실 수 있는 분이 해석을 해 주시면 좋겠네요. 그리고 여기 상량식을 했을 때 뭐가 쓰여 있는 게 없습니다. 요거가 방인가요? 아유, 예, 실례합니다. 방에 아주 곰팡이가 끼고 여기도 어, 여기도 볼 수 있나요? 어, 여기는 안 되고 상향식을 할 때 뭘 한 게 없네요, 전혀. 여기는. 음. 아, 병산정 앞에 이렇게 보면은 강이 Y자로 이렇게 흐르는 그런 곳에 정자를 지어 놨는데요. 안타깝게 보시다시피 정자가 이렇게 관리는 안 되고 있습니다. 여기도 보면은 어, 이렇게 문도 다 떨어져 버리고, 아, 바닥도 아주 상당히 아주 다 부서졌네요. 음, 여기에 관리 도구는 요 안에 들어있고 한동안 관리를 했던 것 같은데 지금은 관리가 안 되고 있네요. 아, 이렇게 아, 문까지 다 떨어져 버리고 이렇게 또 무너지네. 옛날에 우리 조상님들이 딱 살았던 그런 집으로 해가지고 집을 꼬았어. 이렇게 대나무로 엮어서 흙으로 진흙으로 이렇게 발라서 집 짓는 그런 건축 형식은 여기도 똑같네요. 참 안타깝네요. 이게 이제 후면이 되고 저 앞이 정면이 되겠네요. 자, 여기 또 새로 지어 놓은 정자 쪽으로 한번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선 세종 때 통신, 통신사였던 분을 기리기 위해서 이렇게 공원을 지금 조성을 해놨는데, 어, 관리가 안 되다 보니까 지금 아주 어수선하고 누가 찾는 사람도 없고 그렇습니다. 아, 이거 정자는 참 멋지게 지어놨네요. 이 정자에 와서 시원하게 여름날 좀 쉬었다 가면 좋겠네요. 아따, 좋습니다. 아주. 여기 국도변에서 뭐 쌩쌩 달리면서 보기만 봤지 여기 과연 어디로 들어가는지도 이정표도 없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 찾아오기가 상당히 쉽지가 않은 그런 곳이네요.
아, 참 좋습니다. 오늘 이렇게 국도변을 지나다가 발견을 해가지고 들어와서 영상에 한번 담아본 그런 곳입니다. 조선시대 때 아주 많은 일을 하셨던 통신사 분을 기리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곳인데요. 안타깝게도 보시다시피 어, 만들어는 놨는데 관리가 안 되다 보니까 많이 어, 망가지기도 하고 병산정은 많이 지금 망가져가고 있네요. 그렇기 때문에 하루속히 이곳도 지자체에서 좀 관심을 가져주시고 들어오는 진입로도 좀 다시 깨끗이 단장하고 안내 표시도 이렇게 잘 좀 해놓으면은 또 한 번쯤 찾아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. 아무쪼록 어, 이렇게 와서 처음 접한 곳이지만은 이곳은 보니까 요 인근에 어, 면민이나 군민 또 국민들 일부 외에는 전혀 뭐 알 수도 없었을 것 같고요. 저 도로변을 지나면서 저건 뭐지 하고 이렇게 지나가시는 분이 상당히 많았으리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오늘 노루모가 들어와서 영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. 성 비안면을 여행 중에 있으시다면 국도변을 지나다가 저기 뭐지 하지 말고 이제 한번 이렇게 제가 여기 주소를 자막으로 넣어 놓을 테니까 내비 검색하셔가지고 한번 오셔서 이렇게 우리 어, 또 조선 세종 때 통신사분의 의를 한번 이렇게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오늘도 노루모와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. 내일 또 새로운 오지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좋네요. 여기서 아주 가고 싶지 않네요. 아주 강도 저렇게 싹 보이고. <laughs>